자, 이번 문제는 여러 가지 방정식에 관한 문제인데요. 1번 이 방정식의 좌변을 인수분해하라 라고 했네요. 자, 그래서 한번 적어보면 x세제곱에 2x제곱에 a 빼기 8x에 빼기 2a는 0인데 얘는 지금 x 말고 다른 문자 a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렇다면 우리는 이 a를 기준으로 해서 얘네가 없어지게 하는 x를 대입해서 조립제법을 해줄 거야. 그렇다면 x가 2가 되면 되겠네요. 그럼 한번 정말 2로 조립제법이 되는지 한번 대입을 해보면 8에 2니까 또 8이다. 맞지? 2a 빼기 16에 빼기 2a가 돼서 지금 2a, 2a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이 다 없어져서 아, 맞네요. 자, 그럼 조립제법을 시작해보자. 계수만 적고 뭐로 나는 2로 조립제법을 하겠다. 2, 4, 8, A, 2A, 빵 됐네요. 자, 그러면 써주니까 x 빼기 2에 x제곱 4x 더하기 a는 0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좌변을 인수분해했다. 인수분해했다. 자, 두 번째 보니까 이 방정식의 실근이 2밖에 없다 그랬어. 자, 그렇다면 식을 먼저 한번 적어볼게요. 얘 방정식이 실근이 2밖에 없을 때 a 값의 범위를 찾으라고 했다. 그러면 지금 뭐 각각의 해를 구해보면 여기서 얘가 0이 되는 건 x가 2가 나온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실근이 2밖에 없으니까 실근이 하나가 2가 되던가 아니면 어떻게 돼야 돼? 아니면 여기에서 근이 여기서는 중근이 나와야 되겠죠. 중근 2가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서는 근이 어떻게 돼야 돼? 그렇지. 허근이 나와야 되겠죠. 허근이 나와야 돼. 실근이 2밖에 없으니까 이거거나 요거를 만족해야 되겠더라. 이게 중요하겠지. 여기에서 중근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허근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x는 2 대입을 해보니까 4 플러스 8 더하기 a가 0인데 그렇다면 a가 마이너스 12가 되는데요. 여기서 a가 마이너스 12가 되면 중근이 됩니까? 안 됩니까? 중근이 안 되죠. 그래서 얘는 안 되겠다. 자, 그렇다면 허근 가질 조건을 따져주시면 허근은 이 짝수공식 쓸 수 있네요. B'이 얼마가 되는 거죠? B'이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써주면 2제곱 마이너스 A가 1이니까 C 대신에 A 넣는 거네요. 자, 여기에서 얘는 여기서 A는 아니야. 그래서 요거는 좀 주의를 해주셔야겠지. 이건 공식이야, 공식, 공식. 얘는 공식이야, 공식. 자, 그러면 B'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AC 그냥 A가 되겠네요. 얘가 뭐가 돼야 돼? 0보다 작아져야 되겠더라. 그러니까 A가 뭐가 되는 거야? 4보다 커지게 되겠네요. 그래서 두 번째 정답은 A는 4보다 크다. 이렇게 해가 나오겠네요. 자, 세 번째, 이번에는 이 방정식을 중근을 갖는다라고 했어. 그렇다면 우선 식을 한번 적어볼게요. 얘가 중근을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얘가 뭘 가지면 되냐면 뭐 여기서는 x는 2라는 근이 나오겠지. X는 2라는 근이 나오고 여기에서 뭘 가지면 돼? 얘가 중근을 가지면 되겠죠? 얘가 중근을 갖거나 아니면 얘가 또 뭘 가져도 돼? 그렇지. 2라는 근을 가져도 된다. 그렇다면 2라는 근을 갖게 되는 얘가 2의 근을 갖게 하는 건 아까 또 풀어봤죠? 얘가 2가 갖게 되는 건 a 값이 얼마였어요? A가 마이너스 10이었죠? A가 마이너스 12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중근을 갖게 되는 경우는 중근을 갖게 되는 경우는 b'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이면 되겠죠? 그러니까 아까 풀었으니까 뭐가 나오겠어? 그렇지. A는 4 이렇게 나오겠죠. 그치? 여기서는 어떻게 쓸까? 4분의 d라고 적을게. 얘가 0이 나오게 하면 되겠죠? 이 조건 잘 알고 계셔야겠지. 그래서 지금 보니까 여기서는 a 값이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A는 마이너스 10이거나 a는 뭐가 되겠더라? 4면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더라.